빠지고.
나이스.
Revenge shot.
트러플이야?
와, 왼벽, 왼벽.
어디?
롱포?
엄마 왔어요. 윤성이 피오십.
삼 밀리미터 그대로.
윤성이 피오십.
삼 밀리미터 그대로요.
나이스. 롱포?
어? 직구 엄마, 엄마 어떻게 나?
누가, 누가.
압록, 압록.
누가 그대로, 누가 그대로.
하나 패스포트 되게 것 같아요, 아까. 쓰리까.
Revenge shot.
아, 사운드, 쇼 사운드.
저 오픈. 쓰리까, 피백.
어, 셀강, 아, 나 필.
나이스.
어. 기억자수가 왜 이렇게 빨라, 제 용이. 정면. 나, 그 다음, 나, 기억 칠가.
아, 피 오십.
피오씨, 피오씨. 대가에서 쫓아고 있어요.
아, 건드렸길래 나갔는데.
피삼십. 와. 쌌다. 한 발 쐈다, 이제.
빠진다.
점프 사운드.
나이스.
첫바닥 라플이 개피예요. 두 대 때리면 죽을 것 같아. 예, 예, 나이스. 션 녹이 션나예요.
이십 초.
얘 사, 오도였거든. 위치 몰라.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설대.
설대. 설대 피센시.
까비, 피칠십오. 나이스! 녹디, 아. 자, 실각 있어요, 실각 있었어요.
어, 피도 있었는데?
실각도 있었어요. 슛! 나이스!
녹디스나, 옆에 썼어. 나이스.
나이스.
머리 하나? 아, 머리, 머리.
나이스. 나이스. 반샷이야. 와, 그 와중에. 온다. 반이, 쇼반이, 후답. 나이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네. 나.
나이스! 하나 더. 사운드. 슛업 사운드.
복세 개요. 기억돼서 나와. 그걸 시각을 째고 있네.
쇼다.
나이스. 자. 원스나 투라플. 어, 끝인데? 사운드. 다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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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라플 빠졌다.
패스!
패스, 패스.
나이스 스포! 잘 가시게! 오.
오케이.
뭐 하나. 어, 쏘다, 자, 나이스.
아, 얘 삼 컨 진짜 지졌다. 나이스. 천천히 이거. 어디, 컨디스나.
나 쉬었다, 전지. 그다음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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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나이스 컨디.
방금 설대. 나이스.
한참 뛰어요.
라플 들었다.
원샷.
쇼로바 반샷.
유니피.
유니반.
정면 조심.
녹디.
아.
쇼 전진, 쇼 전진. 쇼 전진의 녹디.
녹디, 우와, 났어.
알갈, 나 잠깐 말이 없거든. 나올 나, 나 피일이야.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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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왜 농락해?
잠깐만, 이거 한번 해.
쇼 나인이었어요. 자. 네.
까고 바로 가자. 지금 가자. 가, 가자. 간만 썼네. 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얘 무조건 가.
삼 밀리미터 있는 것 같은데.
아래 위다 한 명 있고 있거든.
쇼.
어디, 어디?
아, 다 뺐네.
필, 필.
나이스.
앉아줄게, 내가, 이번에. 얘 봐줄게.
삼 밀리미터 주지. 어, 머리 낚시, 머리 낚시.
아, 왜, 나 안 보이냐?
아, 격자에 내가.
어, 육십팔, 육십팔, 육십.
격자 피 육십.
기억자 육십. 다시 보자.
얘 호립에 서 있어, 두 명. 오른쪽 방세.
쟤는, 걔는 무시하고, 어.
이에요.
어, 왼벽 사운드. 엇박 내가 잡아줄게.
하나, 다운, 다운, 다운. 실각,
대각, 대각의 정면, 대각의 정면. 왼벽 자. 대각, 대각, 대각 째고 있어. 왼벽, 왼벽.
기억자 필.
격자.
어, 잠깐만.
음.
나, 나.
슛.
야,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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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팀탑 필. 왼쪽.
필이야, 필. 완전 필이야. 쓰리깡. 아, 나이스.
고.
직구, 직구, 직구. 실각형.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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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진.
매박, 반시, 아, 뭐야, 롭샷이네.
아이고, 쇼딩.
나, 나, 나.
맞은 거 없고, 숏 사운드 조심. 정면, 정면 스나.
정면.
닉스야, 정면 같이 보자. 실각 있어. 격자에 나왔어. 아이고, 잠깐만. 알갈주. 어, 정면, 격박.
어, 정말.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리폭 맞은 거 없고.
네, 어, 야, 야, 뺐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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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피 사십, 머리 피 사십 쓰리크.
빼, 빼, 빼. 다운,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쇼답, 쇼답.
아, 머리 낚시자리 있었네.
아, 뭐, 낚시하려구나. 일로 와, 일로 와.
쇼답 다운.
나이스.
활, 활, 활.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실각 안 보이고.
제 직구, 직구.
격박. 매봐, 매봐.
직구, 대학포.
고가폭, 고가폭.
옆에
라플들, 라플들.
슛먹이 왼쪽 같은데.
중컨디 조심.
슛먹이.
응.
사이도, 사이도. 뭐야, 뭐야, 머리.
머리, 머리 다시.
머리, 머리 앞으로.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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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깜짝이야. 슛에, 머리.
패스포.
아, 슈든 할걸. 패스를 주네.
중컨 재는 중. 닉스야, 나 피일이거든? 정면.
머리스나, 머리스나.
반샷, 반샷. 스타 반샷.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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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쇼 사운드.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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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어?
예필, 예필, 예필. 알 다 알았다. 권초. 아, 나 반피. 내가.
압록, 압록. 전진 있는 것 같아요.
정면, 정면들.
쇼도봐, 반샷. 머리 라플필. 어, 어, 안 넣어.
압록, 압록, 압록. 빠짐, 빠짐.
빠지고.
쓰리깡.
아.
실각. 왼벽, 왼벽에 전문.
세계포.
쏘다. 쏘다.
뭐야, 쏘다, 뭐야, 니 어.
실각? 아, 실각 하나 더.
패스, 패스.
어,
대각 둘. 아. 나이스.
왼벽.
나이스.
나이스.